구독자님께서 양배추물김치 담아달라 그래서 오늘 한번 담아 볼게요. 자, 양배추는 한 통 2.1kg 썰어 가지고 그래서 씻어야 돼요. 적은 거는 빼고 먹기 좋게끔 썰어 주시면 돼요. 그래가지고 하나 이렇게 딱 놓으면 다 떨어집니다. 안 떨어지면 나중에 절여서 또 띠마 돼요. 절일 때. 자, 물에다 넣어가지고 씻어줍니다. 이렇게 넣어서 띄면 또 잘 떨어져요. 물에 넣어서 하면. 자, 이래가지고 세 번 씻어줘야 돼. 세 번, 네 번 씻어주세요. 자, 물 2리터에 천일염 200ml 한 컵. 자, 이렇게 뿌리고 아래를 한 번씩 섞어주세요. 간배게. 자, 비정제 원당. 자, 원당 위에 3스푼 이렇게 뿌려 놓을게요.
원당 없으면?
설탕으로 하면 돼. 한 스푼 더 해야 되겠다. 4스푼. 양이 많아서. 자, 이렇게 뿌려 놓을게요. 위에. 자, 적채 양파 280g. 자, 양파 170g. 이거 갈아줄 거예요. 자, 무도 170g.
자, 실파 한 줌. 자, 잎은 조금 잘라내세요. 너무 많이 들어가도 지저분해. 홍고추 5개. 씨는 다 뺐어요. 길어서 중간에 한번 잘랐습니다. 자, 이렇게 채 썰어 줄게요. 청양고추 7개. 3리터로 시작합니다. 3리터로 200ml 넣을게요. 자, 이렇게 망에다가 짜줄게요. 뭐 사과배 있으면 넣으세요. 뭐 굳이 이을 필요는 없어요. 자, 물 400ml, 100ml로 가지고 밀가루 풀어줄게요. 자, 밀가루 2스푼, 2스푼. 이렇게 팔팔 끓으면 부어주세요. 이렇게 부어서 저어주면 돼요. 끓을 때까지. 자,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끓으면 다 됐어요. 불 꺼줄게요. 자, 물 1리터 더 넣었어요. 이제 그럼 총 4리터 했어요. 총 4리터. 자, 갈아 놓은 즙, 양파하고 무하고 섞어주시고, 자, 마늘은 이런 다시 팩에다 넣을게요. 2스푼, 3스푼, 생강 한 티스푼, 생강 한 티스푼. 자, 이렇게 적어서, 자, 천일염 한 스푼, 2스푼, 3스푼, 그리고 멸치액젓 2스푼 넣을게요.
녹으려면 한참 더 해. 매실액 한 스푼, 두 스푼, 세 스푼, 네 스푼. 자, 이렇게 한번 뒤집어 줄게요. 많이 절었어요. 30분 정도 그냥 이렇게 건져주세요. 자, 밑에 마늘하고 생강 넣어주시고, 하고 고추하고 이런 거 골고루 넣어주세요. 오, 맞네. 자, 매실액 한 스푼만 더 넣을게요. 됐다. 싱거 안 좋아하시는 분은 반나절만 익히고, 싱거 좋아하시는 분은 하루 익히세요. 김치냉장고 넣어놓고 드시면 시원하게 맛있습니다.